반갑다. 갓냥이 킹순이다.
오늘은 말이죠. 정기 점검 및 업데이트가 진행된 만큼 어떤 업데이트가 있었는지 같이 알아볼까요? 라고 하면서 평소처럼 영상을 시작하고 싶지만 오늘 모두에게 알려드릴 업데이트 내역은 딱 하나. 바로 특정 표현을 연상시킬 수 있는 게임 내 일부 요소를 교체했다는 소식이에요. 실제로 제가 어제 찍은 비키니 아일랜드와 비교해보면 어제는 왼쪽과 같은 모습이었다면 오늘 업데이트 후에는 오른쪽처럼 바뀌었답니다. 외에도 많은 사람들이 지적했던 카멘의 손 모양 역시 이런 식으로 오해의 여지가 없게 바뀌었어요. 중요한 업데이트 내역은 이걸로 끝이지만 외에도 이렇게 각 캐릭터들의 그래픽에 관련된 수정이나 다양한 수정사항이 있으니까 전체 내역이 궁금하신 분은 공지사항을 참고해주세요. 그럼 이번에는 신규 이벤트 소식을 알아볼까요? 겨울 룰렛 이벤트라는 게 새로 오픈되었어요. 늘 하는 룰렛 이벤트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정카팩도 받을 수 있으니까 잊지 말고 참여해주세요. 다음은 신규 출석 체크 이벤트입니다. 전체 보상은 위 이미지와 같고 이것도 늘 하는 거니까 자세한 설명은 넘어갈게요. 그리고 어쩌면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할 수도 있는 부분, 바로 디어 프렌즈 페스타의 안내 페이지가 오픈되었답니다. 상세한 이벤트 내용은 공개가 안 되었지만 이렇게 예매 정보가 떴으니 서둘러 예매하시기 바랄게요. 참고로 티켓은 일 인 이 매까지 예매가 가능하며 일 매에 오천 원이라고 해요. 그리고 행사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에게 위 이미지와 같은 푸짐한 선물은 준다고 해요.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이게 끝이에요. 혹시 까먹은 게 있으면 고정 댓글로 알려드릴게요.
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빠이빠이.